어.
이거잖아. 그리고 핸드폰 이 년 약정을 거는 거잖아, 그걸로.
응.
그래서 나는 어, 중복으로 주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.
걔네들이 철저해서 중복은 안 해주더라고.
걔네 할인 해주는 거지 뭐 다 뻥뻥 풀어.
그거는 매장 가서 디테일하게 물어봐야 돼.
옛날에 그 어차피 너 그, 그 뭐야 핸드폰 좀 싸게 나오고 그거잖아. 지원금 그런 거 해서 많이 샀잖아.
음,
카페 가입하고 밴드 가입하고.
아니, 근데 나도 이거 뭐 이벤트 같은 거 해가지고 할인해서 했거든. 근데 유플러스 회사 과장이 쓰길래 아씨 이것도 사만 원인데 이거 해라. 요금 똑같은 거 쓰고 있더라고. 막 하려고 알아봤더니 가족 그거 있으니까 안, 안 해준대.
음.
너 이거 뭐냐, 핸드폰?
핸드폰? 갤럭시.
아, 뭐냐고, 그러니까.
갤럭시인지 다 알지.
갤럭시 텐.
텐?
응.
에스텐 플러스인가 그거 그렇지 않아?
응, 에스텐 플러스. 에스텐 파이브지 그냥.
울트라냐? 아, 파이브지.
응.
아, 씨발, 서산은 파이브지가 안 돼.
공중 씨발 파이브도 안 터져.
엘티이 껴.
나 안 터졌다니까.
나 이거 엘티이 끼고 써 그냥.
난 그게 싫은 거야.
왜?
파이브지를 못 누리잖아.
어차피 엘티이인데? 유심을 엘티이 꼽으면 되는데? 그냥.
아, 그러니까 파이브지 폰으로 나왔는데 엘티이를 쓴다는 게 짜증나는 거지.
어. 왜?
어, 왜, 왜냐니? 자, 파이브지를 누려야지. 서산은 안 돼. 파이브지가. 특히 회사는 파이브지가 거의 안 터져.
응, 우리도 회사 안 터지고.
그럼 너 되면 쓴다는 거야?
파이브지 되면 바로 바꾸지. 약정 걸어서.
그래?
음.
어, 그 굳이
내가 파이브지 안 돼가지고 나 작업제 폰으로 계속 이런 핫바리 쓰는 거야.
나는 굳이 의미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쓰는데?
빠르긴 하더라고.
존나 빠르던데?
파이브지 있으니까 빠, 이게 안 터진 데 있다가 그 파이브지 안 터진 데다 파이브 터진 데 오잖아?
존나 빠르던데? 음.
빠르면 확실히 빠르다.
오, 확실히 빨로.
아씨, 이 가져가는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안 가져가네.
저기 안 가네.
저기서 자고 있네.
밀당하는 거야?
저기서
밀당하는 거야.
씨발놈이 개새끼야. 이거 앞에 떨어져 해줘야 돼?
자고 있어 지금. 자는 척 한 거야?
둘이도 실패했네. 소환 실패했네.
자는 척 한 거야.